안녕하세요, 캔녀입니다. 오늘은 체다 치즈로 치즈 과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 만들게 된 계기가 엄마가 예전에 음, 치즈 이거 다는 치즈였었는데 그 치즈로 치즈 과자를 해줬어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, 근데 지금 아치, 아침인데 엄마는 지금 자고 있고 어, 지금 여덟 시 다 돼가거든요. 지금 일곱 시 오십오 분인데 근데 배고파가지고 이거 할 건, 이거 먹어볼 건데요. 일단 이 체다치즈를 가위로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 여러 장을 이렇게 잘랐고요. 여러 장 중에 한 장만 꺼내주세요. 아, 그리고 어, 식용 가위 있잖아요. 식용 가위를 준비해주시고요. 그리고 접시랑 그 종이 호일 준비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종이 호일 준비했고요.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리고 이게 식용가위거든요. 이거 우리 부엌에 있던 식용가위고요. 그리고 접시, 접시 준비했습니다. 일단 이제 종이 호일을 잘라주셔야 되는데, 어머, 어머, 이거 뭐야? 이 종이 호일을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옆에는 그냥 자를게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제 체다치즈를 구등분 해주세요. 이쁘게 안 잘리네. 예쁘게 자르려고 했는데 이게 진짜 왜 예쁘게 안 잘리지? 너무 예쁘게 안 잘리는데? 완전 못생기게 잘라요.
근데 꼭 구 등분 안 하셔도 돼요. 이제 여기 있던 이 비닐들을 다 빼고 이 종이홀 위에다가 올려주세요. 이거 좀 제가 시간상으로 빨리빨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다 잘라주었는데요. 하, 어, 여기, 여기 좀, 좀, 여기 몇 개가 되게 커가지고 좀 잘라뒀는데, 요 양이 좀 이렇게 됐더라고요. 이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이십 초간 돌려주시면 되는데, 사람의, 여러 사람에 따라 전자레인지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게 돌려져 가는 거 상태 보시면서 얘가 좀 부풀어 올랐으면 그 상태에서 한 오 초 정도 아니면 십 초? 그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. 근데 어, 그렇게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상태 보시면서 십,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돌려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치즈 과자가 완성됐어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다닥다닥 다 붙어가지고, 근데 이거를 만약에 종이 포일이 없으셔서 그냥 접시하셨다면 이게 다 눌러 붙어, 붙거든요. 눌러 붙어가지고 접시에다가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꼭 종이 호일에다 받치고 하셔야 돼요. <gasps> 이건 뭐야. 네, 지금 여기, 아, 이거처럼 달라붙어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근데 이게 좀 딱딱하네. 딱딱한 게 잘 된 거예요. 좀 물렁물렁하면 더 하셔야 돼요. 이게 막, 막 터지는 소리가 나요. 이게 제대로 구워주셨으면 막 여기서 기포 이런 게 날아가가지고 막 따닥따닥 막 소리 나잖아요. 전자레인지 데우시면 그러는데 그 소리가 나야 정상입니다. 그 소리가 날 때까지 계속 십 초를 더 돌려주세요. 음, 맛있다. 확실히 이렇게 바삭바삭한 게 더 맛있어요. 이렇게 물렁물렁, 얘는 좀 물렁물렁한데 이게 맛있어요. 음. 좀 식으면 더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 좀 물렁물렁 하신 분은 식은 다음에 딱딱하면 먹으셔도 되고요. 좀 물렁물렁 했는데 먹어봤는데 괜찮으시면 그냥 먹으셔도 되는데, 먹어봤는데 좀 별로시면 좀 전자레인지 더 구우시면 됩니다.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